국가인권위원회가 눈 가리고 아웅식의 대처 방법으로 국제적인 망신거리를 만들었습니다. UN에 인권 관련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세월호 참사, 통합진보당 해산 등의 사례를 삭제한 건데요. 얼마 전 국제인권단체로부터 박근혜 정부의 인권 후퇴 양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지적된 것들입니다. 본분을 망각한 인권위의 행태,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인권위의 인권침해 방관 사례들을 강신혜 피디가 정리해드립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UN에 제출할 보고서입니다. 인권위는 한국의 인권 상황을 알리는 이 보고서에서 세월호 진상규명, 청와대의 언론인 고소, 통합진보당 해산, 국정원의 감청 문제 등 중요한 인권 문제를 대거 삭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인권위가 지난 일월에 작성한 보고서의 초안에는 이 사안들을 포함한 육십오 개의 쟁점이 담겼습니다. 하지만 의결을 앞두고 있는 UN에 최종 제출될 보고서에는 인권 후퇴로 보일 수 있는 쟁점 사안 서른네 개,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인권 현안을 해결하기는커녕 의도적으로 침묵한 인권위의 반인권적 행태가 이명박 정부 때부터 현 정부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인권위의 기본 책무를 무시한다는 비난을 받아온 현병철 현 인권위원장은 이천구 년 이명박 정부 초기에 취임해 이천십이 년 십일월 연임됐고 현 정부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이른바 현병철 인권위 체제는 이명박 정부 때 피디수첩 사건, 총리실 민간인 사찰 사건 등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하며 인권 침해 문제에 눈을 감았습니다. 인권위는 현 정부에서 한 발 더 나갔습니다. 온 국민을 비통에 잠기게 한 세월호 참사, 헌정사상 초유의 정당 해산, 집회 현장에서의 경찰 채증 등 정부의 불리한 인권 사안을 의도적으로 보고서에 누락시킨 인권위에 대한 비난이 봇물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